아, 진짜.
아, 예.
아, 진짜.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잘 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laughs> 소리 좋다. 아, 이 맛이네. 아, 말 다 했다. 그냥 필요 없다. 차는 역시 R8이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본좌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laughs> M4를 팔았습니다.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차가 진짜 만족스러운데 이걸 팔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사실 기변을 좀 하고 싶은 욕심도 조금 있긴 있었고, 팔까 말까 팔까 말까 혹시나 해서 엔카랑 올렸는데 진짜 올리자마자 그 다음날 차가 바로 팔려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기변을 하게 됐죠. 본의 아니게. <laughs> 진짜 마음에 100% 드는 건 아닌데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제가 마음에 드는 차량이 하나 나타나가지고, 여기가 지금 여의도인데 여기 근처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한번 가서 보도록 할게요. M4를 내놓으면서 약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 M4가 400마력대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사실 이걸 팔고 더 윗급으로 가려면 500마력밖에 없어요. 500마력. 근데 그러면 이제 가격도 거의 2배 이상 비싸지다 보니까 이걸 팔아야 되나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렇다고 C63이나 이런 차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 사실 차가 디자인도 제가 튜닝을 좀 제법 많이 해놨기 때문에 진짜 만족스러워가지고 사실 굳이 바꿀 이유가 없던데.
유튜브 많이 보는데?
정본좌예요, 정본좌.
뱀문 같다고 막 생각했거든요.
아, 진짜요?
구독이네요.
진짜? <laughs>
엄마, 나 구독 중이래. 정본좌 TV 구독과 좋아요.
뭐 저도 약간 여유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M4도 약간 무리해서 샀는데 사면서 약간 고민은 됐어요. 무리하는 거 아닌가. 근데 막상 이것도 사면 못 내려갈 것 같아요. 연식이 좀 됐는데도 진짜 깨끗하신데요?
이게 원래 전전 차주가 PPF의 wrapping을 하고 다녔다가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사고 그거 하면서 이 wrapping 떼어내고 다시 PPF만 하고 다시 그래가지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네. 아, 그 위에다가? 네. 네.
여기 이 부분이라고 들었어요. 이 부분 두세 여기 이 부분 두세.
네. 시트도 이 정도면, 네.
여기 포버튼은 여기 브레이크 밟고 이거 누르시면 돼요.
아,
되는 건가요?
네.
아, 되네.
V10. 아, 좋다. 이 차를, 네, 드디어 <laughs> flex 했습니다. 서울 제가 온 지 몇 년 됐나? 한 4, 5년 됐나? 드디어 R8을 타보게 됩니다. 차 같은 경우에는 약간 라이트가 좀 다르죠? 네. 지금 완전 신형은 아니고 원래 지금 이 차는 이제 후기형으로 나온 모델이라서 밑에 이렇게 LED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약간 디귿자식으로 LED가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지금 완전 신형은 아니고 그 이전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듀얼 클러치가 들어간 신형, 네, 완전 신형은 아니고 <laughs> 네. 원래 싱글 클러치가 들어갔는데 13년식부터 이제 듀얼 클러치가 들어가는데 이 차는 이제 13년 이후 모델이고, 근데 뭐 이제 스파이더라서 사실 쿠페 대비해서 조금씩 빠지는 게 있긴 해요. 이것도 이제 제가 자세히 이제 차를 리뷰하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휠은 이렇게 19인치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예술입니다. 드디어 뚜껑이 열립니다. 뚜껑이. 아, 제 살아생전 뚜따를 타보게 되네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exclusive 옵션이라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약간 시트가 좀 약간 다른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이런 데 이제 카본 들어가 있고, top은 레드로, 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기도 작업이 되어 있고, 네, 일단 번호판을 신형으로 바꿔가지고, 네, 아, 죽인다 그냥. 장난 아니네. M4를 팔고 사실 다운그레이드를 할 수는 없었죠. <laughs> 네, 그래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했는데 차를 찾다 보니까 그 상위 모델이 사실 살만한 게 없어요. 진짜 슈퍼카인데 그래도 현실적으로 좀 들이댈 만한 차가 바로 이 차 R8. 차는 M인데, 차는 M인데, R8을 샀어요. 약간 바람이 좀 치긴 하는데 확실히 개방감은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 또 식기통 소리가 예술이야. <laughs> 사실 편의 장비나 이런 게 M4보다도 조금 없는 것들도 있어요. 지금 보면 약간 시트도 조금 아쉽기도 하고, 네, 약간 아쉬운 부분들이 뭐 HUD나 이런 이제 그런 게 없긴 한데 편의사항이 그냥 없어도 너무 재밌네요. 네, 너무 재밌고 달리는 재미가 또 비교 불가네 M이라. 와, 소리가 할 말이 없다. 네. 다들 왜 돈 벌어가지고 비싼 차 탈지 알겠네. 기름은 엄청 먹을 것 같은데 근데? <laughs> 너무 좋네요. 그냥 좋다는 말밖에 표현할 게 없네요 지금. 일단 빨리 가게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를 어제 가져와가지고 조금 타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공개하자마자 왜 R8을 샀냐 약간 이런 <laughs> 얘기가 들리긴 들리는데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M4를 팔고 웬만한 차들은 다 그 업그레이드더라고요. 뭐 C63 AMG나 뭐 콜벳이나 이런 차들을 사긴 또 좀 그랬고, 현실적으로 제가 그래서 M4를 팔고 갈 만한 차를 생각해 보니까 AMG GTS 아니면 R8 아니면 GTR, 한 이 세 개가 그래도 중고 가격이 한 1억 선에서 이제 고를 만한 괜찮은 차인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민하다가 세대째 쿠페를 타다 보니까 사실 뚜껑 열리는 게 또 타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AMG GTS도 충분히 실내도 고급지고 훌륭한데 뭔가 조금 아쉬운 게 있더라고요. 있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GTR은 솔직히 디자인이 좀 너무 투박하기도 하고 저랑 안 맞을 것 같아가지고 패스하고, 찾다 보니까 이제 이 차밖에 없더라고요. 거기다가 이제 고민을 하게 된 게 구형 모델을 살 것이냐 아니면 듀얼 클러치가 들어간 후기형을 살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후기형은 생각보다 가격이 또 많이 안 빠지더라고요. 안 빠지고 제가 타다가 팔아도 별로 안 빠질 것 같아가지고 후기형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가져왔습니다. 가져왔는데 중고도 가격이 그래도 지금 1억이 넘어요. 조금 무리를 해가지고 R8 spyder 듀얼 클러치 들어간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1년이 넘었거든요. 근데 구독자가 뭐 생각보다 많이 안 늘긴 안 늘었지만 그래도 저를 아시는 분들은 좀 많이 아실 건데, 제가 원래 428 타다가 이제 M4 타다가 이제 R8까지 왔는데, 저도 서울 처음 왔을 때 차를 탔던 게 아반떼 HD였어요. 직장 생활할 때 월급을 제가 그때 막 230만원 이렇게 받으면서 생활하다가 새벽 2시까지 야근을 하고 있는데 문득 드는 생각이 과장님이 월급이 300이 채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나도 딱 보고 옆자리 과장님을 보니까 그냥 내가 5년 후에 30 후반이 되어도 300을 못 받으면서 그렇게 야근을 하고 아둥바둥 살겠구나, 그 생각이 머릿속에 딱 스쳤어요. 그래가지고 와이프랑 얘기해가지고 그냥 회사를 그만둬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했어요. 거기다가 이제 또 친구가 약간 이런 자동차 업계에 있었는데 그 친구를 한번 만나고 이 동기부여가 더 돼가지고 회사를 그만두겠다 결심을 하고 바로 이제 사업을 이걸 배우기 시작해가지고 사업을 차렸는데 생각보다 일은 잘 풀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나중에 차 얘기를 한번 풀 텐데 420D 첫 차는 제가 완전 풀할부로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사고 428 타고 M4 타고 R8까지 이렇게 수입차를 4번 바꿨는데 4, 5년 만에 그래도 R8까지 오게 됐습니다. 제가 뭐 4, 5년 전에만 해도 이걸 탈 수 있을 거라고 진짜 감히 생각도 못했는데 운 플러스 노력 그리고 약간은 용기로 산 것 같습니다. 사실 1억이 넘는 차를 산다는 게 쉽지 않은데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제 나이 아니면 다시는 못 타볼 것 같은 생각도 들기도 하고, 이 차가 제가 탈 수 있는 마지막 제일 비싼 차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30 중반이니까 넘어가면 사실 30 후반 이렇게 넘어가면 더 비싼 차를 이렇게 막 용기로 살 수 있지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에 질렀습니다. 질렀는데 차는 일단 너무 좋은데 기름 일단 한번 넣으러 <laughs> 네, 기름 넣으러 왔어요.
기름이 딱 10만원치 들어가네요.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지기 시작해가지고 뚜껑을 좀 많이 못 열 것 같은데, 이제 R8 spyder 가져왔으니까 한번 재밌게 타보면서 브이로그도 많이 남기고 튜닝할 거 있으면 튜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튜닝할 게 또 막상 없어요. 예. 없고 너무 깔끔해가지고 차가 이 맛이니까, 네, 이러려고 이 차 샀으니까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R8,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져온 겁니다. <laughs> 많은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 가봅시다.